안녕하세요. 신한류 뉴스의 정지현입니다. 세계 속에 불고 있는 두 번째 대한민국 열풍. 오늘은 우리나라의 어떤 모습이 주목을 받았을까요? 오늘 소개해드릴 한류 뉴스는 이천십육 인천공항 스카이 페스티벌입니다. 인천국제공항공사가 구월 삼일부터 사일까지 이틀간 이천십육 인천공항 스카이 페스티벌을 개최한다는 소식입니다. 올해로 십삼 회째를 맞는 스카이 페스티벌에서는 한류 열풍을 이끌고 있는 최정상급 K-POP 가수가 대거 참여하는 한류 K-POP 인천공항 특집 콘서트와 세계적인 연주자가 참여하는 고품격 클래식 콘서트를 선보일 예정인데요. 먼저 구월 삼일에는 쇼음악 중심 인천공항 특집 공연에 한류 열풍의 주역인 비원에이포, 비투비, 비에이피, 레드벨벳, 이엑스아이디 등 국내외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K-팝 스타들이 총출동한다고 하고요. 둘째 날인 구월 사일에는 고품격 클래식 콘서트가 열리는데요. 세계적인 피아니스트 유키 구라모토와 이루마의 화려한 피아노 연주, 고음악계의 디바 소프라노 임선혜와 차세대 테너 박지민의 호소력 짙은 목소리가 관중들의 마음을 울릴 예정입니다. 특히 폐막 무대는 클래식의 대중화에 앞장서고 있는 모스틀리 오케스트라의 웅장하고 아름다운 연주로 꾸며진다고 하네요. 메인 공연 외에도 제일 회 공항사랑 그림 그리기 대회를 비롯 열기구 체험, 전망대 투어, 기장 및 승무원 복장 체험, 워터 페달보트 타기, 페이스 페인팅, 캐리어 name tag 만들기, 비즈 액세서리 만들기 등 다양한 부대 행사들이 준비된다는데요. 이 모든 공연 관람이 무료라고 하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더욱더 다양한 콘텐츠로 세계 구석구석으로의 확산을 꿈꾸는 신한류, 신한류 뉴스에서 대한민국을 응원할게요.